안녕하세요. 쥰데스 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차를 해야 되는 날입니다. 제 차는 다이하츠라는 자동차 회사에서 무브 캔버스라는 경차입니다. 구입한 지는 지금 만 사 년 육 개월 정도 됐고요. 다이하츠라는 자동차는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의 자회사입니다. 주로 경차를 주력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저는 보통 일 년에 두 번 정도 제 차를 세차합니다. 지금 보시는 상태가 육 개월 정도 세차를 안 한 상태입니다. 육 개월 동안이나 세차 안 했다고 더럽다고 하실 수 있는데요. 별로 안 더럽습니다. 생각보다. 제가 있는 곳은 최소한 이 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은 비도 잘 오고요. 빗물이 다 먼지 털어주고, 아시겠지만 걸레질 자주 안 해주는 게 차량 장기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이 차 살 때 다이아몬드 코팅인가요? 그 차량에 코팅하는 거, 그거는 안 했습니다. 제가 예전 차에 한번 해봤는데요. 요즘 도장 기술이 좋아가지고 세차 후에 하는 광택제에 세차 후 코팅 기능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광택제만 이렇게 잘 발라줘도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집을 구입하면서 집을 사면 꼭 해보고 싶은 게 몇 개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집에서 세차하는 거 꼭 하고 싶었었는데요. 그러네 일 년에 두 번, 두 번 제 집에서 이렇게 세차를 합니다. 세차하기 전에 다이하츠 자동차의 무브 캔버스라는 경차의 운전성하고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한국, 미국, 일본 자동차 관련한 대표적인 회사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요. 자동차에 관해서는 그렇게 또 제가 핫바리는 아닙니다. 저도 좀 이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리뷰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좀 조심스러운 게 일본 이런 데는 각 회사마다 customer center 이런 데서 모니터링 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살 리뷰 좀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좀 할 말은 좀 하겠습니다. 이 차의 시동성 먼저 한번 보시죠. 제 차는 스마트키입니다. 알피엠 게이지가 없지만 시동성 크게 문제는 없죠. 이게 아침 시동성인데 아주 괜찮고 저는 지금까지 시동성에서 문제를 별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시동 걸었으니까요. 잠깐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국가별, 회사별, 그리고 자동차가 타겟으로 하는 소비층에 맞춰서 개발을 하니까 차마다 특징이 조금씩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차를 리뷰하는 건 한국인의 관점에서 이 차 다이하츠 컨버스를 이 차만을 리뷰하는 것이고, 일반적인 일본 경차를 다 리뷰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다른 일본 차도 많이 타봤는데요. 이것보다 더 좋은 차도 많이 있습니다. 한국 차나 미국 차도 좋은 점도 있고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는 나쁜 점은 별로 이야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을 하면요. 만약에 이 차를 한국에 판다 그러면요. 지금 이 차 이 상태의 운전성 측면에서는 이 차 한국에 못 팝니다. 저는 절대 못 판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기술적으로 배출가스 규제나 경차 규제 이런 걸 떠나서요. 이 차는 철저하게 일본의 여성, 일본인들의 여성에 맞춰서 차가 설계된 것처럼 보입니다. 한국에 팔려면 운전성은 정말 다시 설계해야 됩니다. 제가 방금 지나왔던 저 길 보시죠? 저 길은 되게 좁고 한 번 정지하고 일단 정지하고 출발할 때도 좌우 확인을 제대로 많이 해봐야 되는 그런 길이거든요. 그런 상황에 맞춰서 이 차의 운전성은 설계되어 있어서요. 처음에 런치 성능은 정말 안 좋습니다. 아, 말을 잘못했습니다. 일본인의 특징에 맞게 처음에 런치는 hesitation이 한국인이 봤을 때는 hesitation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되게 천천히 앞으로 전진을 합니다. 그거 빼놓고 우연히 세 대 다 일본의 경차 컨버스의 차가 있습니다. 이 차는 탄토라는 차고 저 앞에 있는 오래된 차는 미라 같습니다. 되게 오래된 연식을 가지고 있는 차인데요. 지금도 그래도 잘 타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일본 내에서 판매량이 삼 위인 이 탄토 차인데요. 이 탄토 차하고 제가 타고 있는 컨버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어떠신가요? 탄토는 좀 각져 있는 그런 디자인을 보이지만 제 차는 컨버스는 좀 동글동글 하잖아요. 네, 저는 이 차 살 때 동글동글하고 이뻐서 이 차 구입한 게 가장 컸습니다. 그리고 제 지인이 다이하츠 차를 이십 년 넘게 탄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탔던 게 이 무브 차를 이십 년 넘게, 그리고 이십만 킬로미터를 넘은 차가 있었거든요. 저는 실제로 그렇게 오래 타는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실제로 십육만 킬로미터까지는 미국에서도, 어, 일부 보증해야 되는 부품이 있는데 이십만을 넘긴 차는 제가 실제로는 처음 봤기 때문에 저 정도의 내구라면, 어, 문제없겠다라고 해서 저 이 차를 사게 된 겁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지금 고속주행하고 있습니다. 이 차 지금 팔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요. 백 킬로미터까지도 저는 고속주행하면서 소음 문제가 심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 고속주행에서도 별 문제 없이 잘 나갑니다. 이때도 제가 wide open throttle full로 엑셀 페달을 밟고 있지 않았습니다. 요즘 차들 버튼이 많죠. 이 차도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버튼이 몇 개 있습니다. 옆문 여는 게 지금 버튼이 되어 있는데, 요즘 일본은 경차 이게 패밀리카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정주부들을 대상으로 만드는 차이고 애기들을 태운다는 전제하에 이 차가 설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뒷문은 문을 여는 게 아니라 옆으로 미는 그런 전동식입니다. 그래야만 애기들이 문을 갑자기 열어서 다른 차와 사고가 안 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실내 부분은 남성보다 여성에 좀 초점을 맞춰 있고요. 그리고 좀 가정주부들에 맞춰서 이 차가 설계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보시면 앞에서 저 버튼을 누르면, 뒤에 전동식 버튼을 누르면 뒷문이 저렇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사이드미러 보셨죠? 이 차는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요. 앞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전방 차량하고 거리 상태를 보면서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작동을 도와줍니다. 뭐 이런 안전장치가 몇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저녁에 하이 빔 자동으로 조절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이 가격이 얼마냐? 네, 저는 토탈 천팔백만 원 줬습니다. 뭐 차량 처음에 대금은 천사백인가 천오백이었는데요. 거기에 뭐 이것저것 매트도 옵션이고 그래서 매트도 깔고 시트는 제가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딜러에서 파는 시트는 비싸서 제가 따로 구입을 했었고요. 이 차가 최고급이 아닌 게 옆에 보면 제가 모르는 버튼이 두 개 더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경차 육백육십 씨씨 이런 삼 기통짜리 차를 타도 되는 게요. 이런 국도가 육십 킬로미터, 제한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미만입니다. 보통이 사십 킬로미터거든요. 좀 높다 그러면 이제 오십 킬로미터 이 정도 되고요. 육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려면 자동차 전용 도로를 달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하이 스피드를 내지 않아도 되는 게 일반적인 주행 패턴이기 때문에 경차를 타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경차를 타도 아, 이 사람 좀 못 산다 이런 게 아니거든요. 경차의 판매량이 일본 국내 차량 판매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차 탄다고 그래서 전혀 그 쪽팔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저희 회사 임원도 경차 타고 출퇴근합니다. 아마 집에 더 좋은 차가 있을 겁니다만 출퇴근은 경차로 하더라고요.
미국 차는 일단 성능, 두 번째도 성능, 세 번째도 이제 퍼포먼스, 성능이 좋아야 뭔가 좀 이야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도 보고 이렇지만 일단은 성능이 좀 받쳐줘야 되는 거고요. 아, 제가 이 차에 이슈했던 launch 성능 이런 것도 일본에서는 이게 acceptable 한 거지, 미국 같은 데서는 이런, 저, 이런 그런 launch 성능을 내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미국에서 일단은 육백육십 경차는 안 팔리죠. 뭐 그거는 미국 애들 덩치가 크기 때문에 미국에 거주, 거주하는 아시아계나 덩치 작은 애들, 뭐 대학생들 이런 애들이 소형차 타지, 미국 애들은 이런 소형차 타지도 않고 미국 자동차 회사들은 소형차 개발도 못합니다. 뭐 해본 경험도 없기 때문에 뭐 그렇죠. 한국 차들은 하드웨어, 뭐 부품, 내구, 뭐 퀄리티 이런 건 둘째 치고요. 한국 차 개발은 소프트웨어 쪽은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 예전에 하드웨어 쪽이 또 좋아졌겠지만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하드웨어 제대로 못 받쳐줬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로 어떻게든 커버하려고 많이 노력했고, 뭐 엔진 제어 쪽, 차량, 차량 제어 쪽 하는 사람들이 정말 고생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본 차들을 제가 보면 하드웨어 쪽은 확실히 좋습니다. 잔고장 뭐 한 번도 없고요. 하드웨어 쪽 퀄리티는 인정하는데 엔진 제어나 차량 제어, 디테일한 부분은 한국에 비해서 좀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이런 패밀리카는 도어가 슬라이드식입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연중 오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는 박스가 준비되어 있죠.
뭐 그럴 수도 있고 일본 사람들의 그 주행 패턴과 한국 사람의 주행 패턴이 좀 다르기 때문에 뭐 좀 차이가 난다라고 제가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닫으면 다 슬라이드식인데 여기서 강하게 힘을 딱 주면, 주어주면
세차를 하겠습니다. 저는 세차할 때 보이는 부분에는 그렇게 신경 안 씁니다.
아무튼 제가 보는 게 이런 부분,
왜냐면 어차피 빗물이나 세차하면서 자연스럽게, 어, 세차가 되겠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저는 청소합니다.
근데 이렇게 안 보이는 부분, 빗물이 흘러가는데 차량의 그런 이음 부분에 의해서 안 보이는 부분을 저는 되게 많이 신경 씁니다.
그리고 제가 세차를 다시 하고 나서 보디 코팅 이런 거 하는 거, 네, 이걸로 다시 한번 닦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세차가 끝나면요, 이 광택제로 제가 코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디 코팅 같은 것도 일 년에 한 번, 두 번, 뭐 이 정도밖에 저는 안 합니다.
이거 산지는 한 사 년, 오 년 된 것 같습니다.
깨끗하다 이렇게 크게 지저분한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청소를
제가 유심히 세차하는 데는 이런 이음새 부분, 이런 데 세차합니다.
별 신경 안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데 좀
그리고 문 열었을 때 안 보이는 부분, 이런 데, 이런 데가 제가 주로 세차, 세차하는 곳입니다.
차에서 청소하는 편이라 항상 청소하는 데가 이런 데죠. 보세요, 보세요. 어우, 때봐, 씨. 왼쪽 닦을 겁니다.
이런데 청소해, 이런데. 이런데. 틈새. 때 나오는 것 봐. 아, 더러, 씨.
이게 빗물이 흐르고 나서 건조가 제대로 안 되니까 이끼 같은 게 낀 겁니다. 이끼.
어우, 때 봐, 씨. 그래, 씨. 엉아가 미안하다. 어, 세차제. 때 잘 안 벗겨져서. 시원하냐? 시원하지?
타이어 휠, 휠 커버까지 저는 세차할 때 한번 닦아줍니다.
타이어, 얘는 타이어용 스폰지. 아, 타이어도 이제 유리창에 유막도 아직은 안 낀 것 같고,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잠깐 마르면 이제 코팅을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왁스, 코팅 작업도 다 끝났습니다. 이 정도면 어떤가요? 깨끗해지지 않았나요? 별반 차이가 없나요?
세차만 하는데 두 시간은 걸렸네.
육 개월 만에 그래도 오늘 목욕한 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사랑합니다.